예, 이렇게 데이터를 로딩하고 나서 우리가 맨 먼저 해볼 수 있는 일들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고 이 데이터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싶은 것이죠. 그러면 이 dataset을 이해하고 싶을 때 제일 먼저 해볼 수 있는 다양한 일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서 저는 하나 꼽으라고 하면 저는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히스토그램을 저는 그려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런 형태의 dataset에 대해서는. 히스토그램을 위키피디아에서 찾으면 다음과 같은 그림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히스토그램을 그리자는 것인데 이게 아주 가장 fundamental한 데이터 distribution을 이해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데이터 distribution이라고 하면 여기 뭐 normal distribution도 이렇게 그려놨는데요. Distribution 자체에 대한 엄밀한 정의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 Lebesgue measure라든지 이런 복잡한 그런 수리적인 부분들을 이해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엄밀하게 정의할 수 있는데 어, 엄밀하지 않은 정의는 또 통계학에서 또 하겠죠. 어, 통계에서 좀 더 엄밀하게 정의한다 하고 지금은 저희는 데이터 distribution이라고 하는 거, distribution이라는 개념 자체는 이해한다고 생각하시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데이터 distribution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히스토그램을 그려봐야 되겠고 히스토그램은 정확하게 뭘 제공해 우리에게 제공해 주냐면 empirical density를 제공해 줍니다. 히스토그램이라는 거는 empirical density를 제공해 준다. 그리고 이 empirical density를 만들어낸다고 한 이후에 이것을 이론적인 그런 density들과 prob density들과 비교해서 어떤 distribution이 적절하게 매칭이 되는지를 우리가 점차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들의 모집단에 대해서 음, 막 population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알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히스토그램을 그려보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numerical 데이터의 distribution을 approximate 해가지고 representation 하는 게 바로 히스토그램이다. 히스토그램을 <laughs> 그리는 거는 사실은 요즘엔 전 몰랐는데 저희 집 애가 초등학생인데 초등학교에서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히스토그램 그리는 것들을 상당히 저학년 때부터 하는 것 같던데 어, 다음과 같이 합니다. 첫 번째로는 bin을 set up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bin이 어떻게 보면 깡통인 거죠. 깡통에, 깡통을 여러 개를 set up해 놔야 된다. 그리고 보통 이런 bin들은 우리가 히스토그램 그릴 때는 equal size고 이 rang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서 bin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음과 같이 특정한 영역, 특정한 영역 해서 요 거리, 요 거리, 요 거리, 이 거리 이런 것들이 바로 어 저기 bin이 되겠습니다. 요것들이 하나하나 bin 일, bin 이, bin 삼, bin 사 이렇게 해가지고 bin 쓰리, bin 이렇게 bin이 여러 개 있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러면 첫 번째로 나와야 되는 질문이 뭡니까? <laughs> Range 어떻게 잡습니까? Range 어떻게 잡습니까? 라는 또 동일한 질문은 뭡니까? Bin 몇 개로 합니까? 이런 질문들이 당연히 나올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데이터 instance의 발생 빈도를 counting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bin별로 어, 우리가 어, 그 bin별로 corresponding count를 만들어냅니다. 데이터 occurrence를 하나씩 하나씩 세면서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카운트와 bin 정보가 있으면 이것을 bar chart로 draw 하면은 히스토그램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카운트가 아주 아주 많아진다고 하면, 이 dataset의 empirical observation들이 아주 아주 카운트가 많아진다고 하면 이건 점점 데이터 dis, distribution의 density와 어, 유사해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아, 뭐 이건 커질 일은 없, 없죠. 음, 카운트가 점점 많아지면 점점 이게 유사해질 거라고 생각을 한다. 히스토그램 <laughs> 배웠으니까 한번 그려봅시다. 뭐 다음같이 이제 애들의 키가 다음같이 있다고 쭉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어, 뭐 제가 마음대로 쭉쭉쭉 적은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 이거 보면 bin, 어, binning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 제일 먼저 제가 눈에 띄는 게 뭐 제일 키 작은 애, 제일 키 큰 애가 보이네요. 어, 이건 좀 제가 너무 extreme하게 <laughs> 예시를 잡은 것 같은데 구십에서 백오십 정도 되네요. 음, 그러면 bin을 뭐 저는 최소 최대라고 생각하면 구십에서 백, 어, 뭐 백, 뭐 이거는 이제 그 요거는 미만이라고 하고 음, less than 이라고 하고 요거는 equal or greater than 이런 식으로 표현하겠습니다. 구십, 백, 백에서 백십, 백십에서 백이십, 백이십에서 백삼십, 백삼십에서 백사십, 백사십에서 백오십. 오, 백오십 bin이 필요하겠네요. 백육십. 아, 백사십구라고 적어놓을 걸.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bin setup을 하고 난 다음에 어, 백이십오 이제 counting을 해야죠. Counting 합시다. 백이십오는 여기, 음, 백삼십오는 여기, 어, 백십은 여기, 어, 백은 여기, 백십칠은 여기, 백삼십은 여기, 어, 백사십오는 여기, 어, 구십은 여기, 어, 백오십은 여기, 백삼십삼은 여기. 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counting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한 개, 한 개, 두 개, 한 개, 세 개, 한 개, 한 개. 그러면 요것을 이제 bar chart를 그려볼 수 있겠죠. Bar chart 그립시다. 그래서 여기 보면 구십, 백, 백십, 백이십, 백삼십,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 있고 이것들에 대해서 뭐 그리면 되겠죠. 하나, 둘, 셋이 있다고 하면 첫 번째는 일 번까지, 일 번까지, 두 번째까지, 그 다음에 한 일 번까지, 하나, 둘, 세 개까지, 하나, 하나. 요게 바로 <laughs> 이런 형태의 히스토그램이 되겠습니다. 음, n수가 너무 작네요. 그쵸? n수가 좀 더 많아지면 요쪽에 아무리 봐도 이거 우리가 예상, 예상하기로는 요쪽이 좀 더 올라오면서 이게 부드럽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 이제 Gaussian distribution, normal distribution으로 fitting하면 되는 것이죠. 그럼 되는 것입니까? 라는 것부터가 좀 더 fundamentally 어, ask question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우리는 과연 그렇게 반사적으로 하는 것이 옳은가? 예, 어, 히스토그램을 앞에와 같이 좀 알, 알아보았는데 이 히스토그램을 이제 우리 pandas를 이용해서 그린 거 한번 해봅시다. 어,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 프레임을 만드는 것까지는 우리가 앞에서 했다, 그죠? 그래서 이미 엑셀에 대해서 우리가 데이터 프레임을 다음과 같이 read Excel 해가지고 object data를 해가지고 어, 이제 끌어오게 되었다. 히스토그램을 이제 만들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pandas import하고 하나 더 있습니다. matplotlib pyplot이라고 하는 것으로 피엘티로 이름을 다시 지어서 이렇게 import하는 게 더 있습니다. 이 matplotlib에 대해서는 한 번쯤 리뷰를 할 필요성이 있는데 일단 우리가 히스토그램에 지금 집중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우리가 뭐 필요에 의해 가지고 쓰는 라이브러리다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또 여기 피엘티 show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도 charting 라이브러리입니다. matplotlib이 다른 건 아니고 charting 라이브러리인데 어, 그 차트를 보여줘라 라고 하는 그런 어, 이제 command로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건 요건 데이터 로딩 부분인 것이고요. 그렇죠? 여기는 어, 데이터 로딩하는 부분이고 어, 요 밑에 있는 부분이 결국에는 요게 이제 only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부분이 될 것이죠. pandas에서는 matplotlib이랑 같이 일을 하면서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거에 대해서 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column, 특정 column에 대해서 object data니까 지금 데이터 프레임이 지정된 상태잖아요. 데이터 프레임이 있으면 column을 지정할 수 있는 상태가 될 것이고 특정 column명을 이렇게 주어지면은 column을 지정할 수 있고 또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bin 개수 정해야 되겠죠. bin을 다음과 같이 정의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matplotlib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charting 라이브러리고 pandas에서 이제 히스토그램을 사실은 그려줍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bin number를 setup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요. 만약에 bin number 안 넣어주면 pandas에서 알아서 넣어줄 겁니다. 디폴트로 그려줄 것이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나면 현재 있는 그 credit score dataset에서는 다음과 같이 이제 히스토그램을 그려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히스토그램을 보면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히스토그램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뭐 normal에 잘 피팅 될 것 같으신가요? 사실은 아니죠. 왜냐하면 normal이라고 하면 long tail이 존재하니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거기에 대한 고민을 시작하는 것서부터가 우리가 좀 fundamental 접근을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데이터에 대해서 visualize하고 그 데이터의 실제 특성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것이죠. 무조건적인 접근이 아니라요. 자, 우리가 지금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질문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기초적인 것에 대해서도 우리 히스토그램에 대해서 질문을 해봅시다. Bin size selection. 몇 개의 bin이 좋을 것인가? Bin 사이즈가 많아지면 어떻게 되고 bin 사이즈가 높아지면 이 히스토그램은 어떻게 되고 bin 사이즈가 낮아지면 이 히스토그램은 어떻게 되는가 고민해 봅시다. 여기서부터 저는 아주 간단하게 우리의 모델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는 거라고 생각해요. Simple 모델, complex한 모델. 둘 다 좋은 모델들입니다. 컴플렉스 하다고만 해가지고 좋다고 할 수도 없고 심플하다고 해서 나쁘다고만 할 수도 없어요. 우리에게 적절하게 쓰여질 수 있는 모델이 더 좋은 것입니다. Bin의 개수가 많아지면 어떤 형태가 되나요? 쭈루루루루 요렇게 예를 들면 서른 개의 bin으로 세팅하면 다음과 같은 히스토그램이 나온다고 합니다. 반대로 네 개로 세팅하면 다음과 같은 히스토그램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게 복잡해 보이나요? 이게 복잡해 보이나요? 당연히 이게 복잡해 보이죠. 즉 bin의 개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카운트 해야 되는 파라미터의 개수들도 많아지고 히스토그램은 더더더 복잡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bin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점점 더 어떻게 될 것이다? 컴플렉스해질 것이다. 하지만 이 짜글짜글한 노이즈가 발생하는 것이죠. 짜글짜글한 노이즈는 우리에게 많은 정보를 줄까요? 많은 정보를 주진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노이즈에 더 많이 민감하게 반응하게 될 것입니다. 컴플렉스해지는 만큼 노이즈에는 더 susceptible 해지는 것이죠. 반대로 이렇게 bin의 개수가 줄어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면 이거는 심플해지죠. 컴플렉스의 반대말인 거죠, 뭐. 심플해지고 심플하면 어떻게 됩니까? 컴플렉스한 게 좀 아쉬울 수 있겠죠. 너무 단순해서 이 데이터의 데이터 distribution의 모양이 empirical data distribution의 모양이 잘 안 잡힌다라고 생각할 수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다음과 같이 적절한 bin의 개, bin의 개수를 찾는 게 필요하겠죠. 언제나 뭐 중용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laughs> 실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우리가 무조건 감으로 bin의 개수를 잡아야 되느냐? 그렇게 우리가 수학하시는 분들이 놔두진 않았겠죠. 그래서 몇몇 개의 systematic selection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제시를 하였습니다. 여기서 n은 데이터의 개수인 number of data instance가 되겠습니다. Number of data instance가 n이 되겠고 이 n 기반으로 몇 가지의 formula들을 이렇게 제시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bin의 개수 k가 여기는 k가 number of bins가 되겠죠. Number of bins가 되겠고 그래서 n을 n은 어차피 dataset이니까 이제 주어져 있는 상태일 테니까 어, 데이터 instance의 개수는 주어진 상태일 테니까 k는 알아서 나오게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삼만 개 정도였잖아요. 삼만 개였으니까 삼만을 이 credit score dataset의 데이터 instance의 개수가 삼만 개 정도였다고 하면 이거 한 얼마 정도로 하면 되겠습니까? Bin 개수 되게 많다, 그쵸? 열 개는 일단 무조건 넘고 서른 개도 무조건 넘는다, 그쵸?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은 이 systematic approach가 항상 잘 접근되는 것은 아니다. 뭐 이게 안 맞으니까 다른 수식을 씁시다. 요게 조금 좀 더 가까워질 것 같아요. 좀 더 가까워진 다른 수식, 다른 좀 더 복잡한 수식, 상당히 복잡한 수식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bin size selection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럼 근본적으로 우리가 왜 히스토그램을 그려야지 되는가, 히스토그램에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서 아마 bin size selection을 다시 한번 유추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왜 히스토그램을 그리겠다고 했습니까? 바로 데이터 distribution의 특성에 대해서 파악하고 싶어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데이터 distribution을 모델링 하려고 한다는 말로 좀 rephrase 할 수 있겠습니다. 데이터 distribution을 모델링 한다고 했을 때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존에 잘 알려진 어떤 세팅, 기존에 잘 알려지고 분석되어진 어떤 수학적 접근 이런 것들이라고 이런 것들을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현재 데이터 distribution에 잘 알려진 모델들은 예를 들면 normal distribution, exponential distribution, 뭐 gamma distribution 이렇게 있는 것이죠. 이 empirical distribution을 보고 얘네들이 다 하나의 하나의 상황을 여러 개의 binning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어디에 적, 어, 적절하다고 생각하느냐. 일단 normal은 이쪽이 long tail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닌 것이죠. 왜냐하면 마이너스로 쭉 크레딧이 갈 리는 없잖아요. 지금 엑스원 dataset인데 엑스원은 credit given이었으니까 영 이하는 없겠죠. 그러면 왼쪽에 long tail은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요. 사실은 normal이 맞지 않, 않다. 음.
그럼 exponential distribution 어떻습니까? Exponential distribution 유사한가요? 뭐 나름대로 유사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런 exponential distribution을 잘 따르는 모양이구나. Exponential distribution 형태의 empirical distribution이네 라고 결정 짓는 데 있어 가지고서 몇, 어, 몇 개의 bin 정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bin의 개수가 사실은 우리가 필요한 bin의 개수인 것이죠. 그리고 사람마다 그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결정을 짓는데 필요한 bin의 개수는 다를 것이죠. 음. 다르다. 감마 distribution 어떻습니까? Exponential distribution은 이렇게 쭉 이렇게 쭉 내려가는 형태로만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감마 distribution은 쭉 내려가는 형태로도 만들 수 있지만 이렇게 처음엔 낮다가 쭉 올라갔다 이렇게. 예를 들면 요렇게만 네 개, 열한 개로만 보면 이렇게 쭉 내려가는 형태로만 모델링이 되어져 있어요. 근데 모델을 조금 더 컴플렉스하게 가져간 서른 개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살짝 올라갔다가 쭉 내려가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럼 요게 살짝 올라간 요 부분이 실제 요 파트가 유의미한 것인가, meaningful한 것인가 아닌 것인가에 대한 의사결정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즉, 요런 현상이 노이즈인지 아닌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판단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일단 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더 많은 데이터로 이게 실제 요 특정 샘플에서만 일어나는 요런 현상인가 아니면 아주 작은 credit endowment는 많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실제 표현해야 될 것이냐에 따라서 이 exponential을 따라갈지 감마를 따라갈지가 좀 결정이 될 것입니다.